윤동주 시인과 함께 31 / 배진성. 가슴속에 하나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 헤는 것은 쉬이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접혀진 계곡에 슬픔이 흐르니 봄이 잉태되고 펼쳐진 하늘에 구름이 흐르니 그대를 낳는다. 꿈꾸는 밤에 그대가 반짝이니 은하수가 흐르고 잠 없는 새벽에 스위치를 켜니 그리움이 환하다. 충혈된 등대가 눈을 감으니 아침이 오고 소식 없는 빈 숨결만 수평선을 넘어와 물결친다. 가슴속에 하나둘 새겨지는 별들은 이렇게 많은데 그렇게 많았던 나의 청춘은 어디로 다 흘러갔을까? 가슴속에 새겨지는 별을 다 헤지 못하는 것은 너무 아프기 때문이다. 너무 아픈 별에 눈길이 오래 머물기 때문이다. 그래도 봄은 와서 탐라국 입춘굿을 한다. 낭새는 부지런히 가슴속을 갈고 자청비가 하늘에서 가져온 별의 씨앗을 가슴에 묻는다.